일 번 보면은 기능평가가 다음의 조건에 따라 스타일 기능을 적용하여 출력과 같이 문단의 모양은 왼쪽 여백 십오, 문단 간격 십, 글자 모양, 글꼴 한글 이렇게 장평 자간 다 바꾸라는 건데, 자, 우리는 스타일을 먼저 만들고 지정해도 되고요. 먼저 지정, 타이핑한 다음에 스타일을 만들어도 돼요.
음, 네.
그러면은 거의 타이핑할 때, 자, 영문이니까, 아이고, 영문과 온라인 쭉 한번 넣어보죠. 대소문자는 거기서 가려줘야 되니까 대소문자 넣어서 써주면 되겠어요. 지금 보시면은 여기에 이제 영문 있죠.
네.
영문 타이핑하면서 그냥 쭉 이어서 쓰시는 거예요. 엔터 치는 게 아니고. 자, 그리고 영문 다 쳤으면은 한글 쓰기에서 엔터 두 번 치는 게 아니라 엔터 한 번만 쳐야 돼.
네.
마우스로 영문부터 한글까지 다 블럭 잡아줄게. 마우스로 영문부터 한글까지 다 블럭 잡고, 자, 마우스 오른쪽 키 누르면은 스타일이라고 보이죠? 자, 스타일 클릭해 줄게. 자, 전체 블럭 잡고 마우스 오른쪽 키 누르 스타일 클릭하시면은 저희 새롭게 하나 만들 거잖아요.
네.
자, 만드는 걸 이렇게 더하기를 누르면 만들 수가 있어요.
네.
자, 왼쪽 하단에 더하기 스타일 추가. 스타일 이름 나오는데 스타일 이름은 플랫폼 나오죠. 자, 스타일 이름 플랫폼으로 해주시고, 자, 플랫폼 하는데 영문 이름이 아니라 그냥 스타일 이름이기 때문에 영문 이름 넣으시 마시고 스타일 이름에 넣으시면 돼요.
네.
자, 그리고 스타일 종류는 문단되는데 꼭 문단이 돼 있어야 돼요. 스타일 종류가 기본 문단인데 이 문단이 돼 있어야 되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문단이 돼 있어야 문단 모양, 글자 모양 두 개 다 우리가 지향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럼 먼저 문단 모양 클릭할게. 자, 문제에서 보니까 왼쪽 여백을 십오로 주래요. 왼쪽에 여백 십오. 그 다음에 문단 아래를 십을 주래요. 지금 우리 책자에서 보시면은 영문과 한글이 좀 많이 떨어져 있죠.
네.
그 영문과 한글이 많이 떨어져 있는 이유가 영문에 끝나는 곳이 문단의 끝이에요. 근데 그 문장의 끝 밑으로 십 포인트 더 떨어뜨려라 했기 때문에 많이 떨어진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자, 그리고 설정해 주시고 글자 모양 클릭할게요. 자, 글자 모양 클릭하면 이번에는 글자 모양 글꼴하고 크기하고 장평 자간 넣을 수 있는데 크기는 십 포인트니까 건들 필요 없을 것 같고요. 자, 장평하고 자간을 먼저 건드릴게요. 장평은 구십오, 자간은 오 이렇게 넣을 거예요. 아, 선생님이 장평하고 자간을 먼저 건드려요. 그 이유는 우리가 지금 원화 대표로 돼 있죠.
네.
원화 대표로 돼 있다는 거 한글이고 영문이고 뭐 중국어는 관계없이 무조건 장평 자간 구십오로 만들고 자, 자, 장평 구십오, 자간 오로 하겠다 이런 의미거든요. 그래서 요걸 먼저 만들어 놓고 한글 따로 영문 따로 글꼴만 바꾸면 돼요.
자, 근데 장평은 옆으로 이렇게 퍼진 정도예요.
네.
옆으로 퍼진 정도인데 우리가 숫자 커질수록 옆으로 많이 퍼지고 글자가 숫자가 작을수록 여기에 좀 좁아지는 거예요. 그리고 자간은 글자와 글자 사이의 간격이에요. 그러니까 숫자가 클수록 글자 글자 사이의 간격이 떨어져요. 많이 떨어져 보여요. 자간이 숫자 적으면 적을수록 글자가 붙어 보여요.
네.
네. 그래서 우리는 장평과 자간을 먼저 만들어 놓고 언어의 대표를 클릭해서 한글로 바꿀게요. 한글로 한 다음에 한글은 굴림이니까 기역 굴림. 자, 기역 누르면 굴림 나오고, 그러니까 한글은 굴림에 구십오가 된 거예요. 그러면 이번에는 장평 자간은 한번, 한번 건드렸으니까 더 이상 건들 필요 없고요. 이번에는 영문 하면 돼요. 영문을 글자를 블럭 잡고 도둑. 자, 설정하고, 그럼 더 이상 건들 거 없으니까 또 추가 버튼 눌러야겠네요. 자, 그리고 플랫폼 잘 들어간 거 확인됐으니까 설정해 주면 되겠어요. 그러면은 영문하고 한글이 안쪽으로 이렇게 십 포인트, 안쪽으로 십오 포인트 들어와 있고, 위 문단과 아래 문단이 십 포인트 정도 떨어졌고, 끝에 글자 보니까 어, 여기가 맞아 떨어져야 하는데 뭔가 좀 안 맞아 떨어졌네. 자, 안 맞아 떨어졌던 것은 뭔가 조금 우리가 오타가 있거나 이럴 경우에 이게 안 맞아 떨어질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이게 안 맞아 떨어졌으면 오타가 있는 거 한번 확인해 보는 거 괜찮아요.
네.
자, 그래서 저는 보니까 여기 the가 빠졌네. 이제 the가 빠졌고 the 이렇게 놔야겠죠. 자, 여기 빠져서 어, 이제 이제 넣고 나니까 잘 맞아 떨어졌네요. 자, 그리고 자, 여기도 보니까 여기서 보니까 국제가 여기가 전 한 칸, 한 스페이스 하나 넣었는데 안 떨어져 있네.
음.
여기 붙어 있네. 그래서 이렇게 저희가 끝에가 맞아 떨어지면 좋은데 안 맞아 떨어졌다 그럼 오타가 있는가 한번 확인하시면 돼요.
네.
그리고 잘 맞아 떨어지면 이렇게 끝나게 되는 거죠.